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녹화를 시작하고요. 자, 여러분들 오늘은 11월 11일 현재 시간은 11시 41분이고요. 11월 11일을 기념해서 사실 뭐 빼빼로나 이런 거를 교환하는 문화는 많이 없어지긴 했잖아요. 농업인의 날이라고 해가지고 농민분들의 수고를 약간 이렇게 인정하는 그런 날로서 이제 많이 자리를 잡았는데, 그냥 넘어가기는 좀 뭐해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또 1대1 컨텐츠로 늘 해오던 연례 행사가 있다 보니까 부담 없이 많은 분들한테 나눠드릴 수 있도록 빼빼로 데이 이제 컨텐츠로다가 준비를 좀 했다는 점 여러분들한테 양해 말씀을 드리고요. 아무튼 연례 행사 민크스의 1대1 빼빼로 이벤트 멸망전 바로 한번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준비링크 바로 한번 출발해보죠. 오늘의 첫 번째 판 바로 한번 출발해봅니다. 가시죠. 아! 시작부터 맵이 너무 좋은데? 좋습니다. 오늘 일단 딱 말씀드리지만 기부천사 민크스 아닙니다. 오늘은 좀 다 이겨먹은다는 마인드, 그냥 1시간 진행을 해도 한 명도 주지 않겠다는 마인드로다가 가보도록 할게요. 제가 요새 또 리그를 많이 뛰면서 테런 실력이 또 물이 올랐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성이 좀 있지 않나 생각을 해보는데, 오케이. 이거 팽방이 지금 제가 저거 뭐야, 이거 뭐야, 그거 세팅을 해놔가지고 리그 세팅을 해놔서 팽방이 좀 원래보다 좀 낮은 상태예요 지금. 오, 나이스. 어이 뭐야, 아이 에바지. 아니 뭐해, 아니 뭐하세요. 아이. 자, 물착으로 역전 가나연? 보여주나연? 가나연? 이거 물착 했으면 이겼는데. 아, 뭐하냐. 좋았어, 일단 한 번 드리고 시작하는 거지. 이제 또 여러분들이 이겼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도 필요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또 한번 봐줘봤어. 아벨라라고? 그러네, 아벨라네. 저 누구세요? <laughs> 아니 요새 아벨라 애들이 닉변을 많이 하고 뭐 리그 때문인지는 몰라도 다들 무슨 막 저기 막 부캐도 들어와 있고 이런 거 같아가지고 누가 누군지 모르겠어. 일단 킹벨라인데, 아니 뭐야!
이게 또 길마의 무서움을 보여줘야 되겠네. 자, 공포의 쓴맛 보여줍니다. 아, 뭐야. 나이스. 오, 나이스. 안 통해. 아, 이건 아니지. 좌우반전은 좀 아니지, 임마. 오케이, 착대 안 하는 게 나아요. 지속시간 때문에. 반갑고. 오케이, 연타 싸움 압승. 여기서 2단 점프, 슛 쓰고, 슝. 이러면 그대로 스무스하게. 아니, 아, 어디 저 길마님한테 까부를 제끼냐 정말로. 스피드? 이거 끝까지 모른다. 일단 템전이고 스피드 맵이기 때문에 이거 진짜 끝까지 몰라요. 아! 이건 에바가 아닐까 하는 조심스러운 생각을 한번 해보는데 후회하게 해준다. 후회하게 해준다. 이제 내 차례야. 이제 내 차례입니다. 후회하게 해준다. 일단 펭귄 한번 받으시고 좌우를 한번 반전하시고 대시 없는 척해. 대시 없는 척. 허덕허덕 허덕허덕. 대시 없는 척. 대시 없는 척. 절대 절대 지지 않아. 아, 쉴드. 아, 쉴드 에바야. 쉴드 에바. 잠깐만. 아, 이걸 졌어. 아니 어떻게 이걸 지냐. 아니 그때 어떻게 쉴드가 나왔어요? 아니 뭐야, 이분 테런의 신의 가호를 받으시네. 와, 이걸 무슨 수로 이기냐. 와, 아이고, 이거 참 우리 또 길드원 친구들이 자꾸만 이렇게 또 내가 좀 잘한다 잘한다 해줬더니만은 또 이렇게 자 스스로 무덤을 파는 거. 아, 길드 받아달라고요? 아, 오케이. 아, 이거 저항 스탯 있는데 게임 한 다음에 받아줄 걸 그랬네. 아으 씨, 아니 그 생각을 못했네. 받으시고요. 안녕히 가세요. 아, 이걸 막아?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시기 바랍니다.
에이? 아니. 받으세요. 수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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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펭귄 받으세요. 수고요. 수고요. 자물쇠 걸어 잠그세요. 착대하지 마시고요. 펭귄 받으세요. 아, 왜 펭귄은 안 맞아? 아니 뭐야! 딱! 아직 한 바퀴 남았어. 괜찮아. 아니 2등한테 쉴드를? 아, 다 계획이 있었구나 민규야. 쉴드를 뽑은 계획이 다 있었네. 엥? 역시 우리 아벨란 달랐다. 정말 차원이 다른 플레이였어 티아라야. 내가 너는 인정하마. 듭석. 아, 이걸 못 잡냐? 팔을 좀 뻗어봐. 아으. 아! 안돼! 나이스. 지나갑니다 호랑이 친구들. 아, 지금 제가 2연승인가요? 3연승인가요? 드디어 여러분들 승수가 패수를 넘어섰습니다. 이게 저 민크스입니다.
미샤 걸리니깐 갑자기 잘하네요.
아이고, 우리 또 하사금애님 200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또 뭘 미션이 걸리니까 잘해. 원래 잘하는데 그냥 좀 이렇게 방송 분량을 다 뽑았다 이거지 뭐. 그냥 뭐 그 정도지. 이러고 바로 지면은 난처해진다 민규야. 이겨야 된다. 템을 먹어야 되는데 이러면 이걸 어떻게 이기냐. 아, 잠깐만, 이걸 못 하셨을 수도 있어. 원하는 건 얻었어.
한 번의 실수가 있었소.
머리 절대 안 되지. 절대 안 되지. 여기서 살아. 여기서 살아. 이거 내 집임. 여기는 화장실, 여기는 욕실, 여기는 저기 그 내 부엌, 여기는 저기 그 내 침실, 여기 내 침대. 응, 수고. 응, 절대 안 가. 죽어도 안 가. 난 진짜 나 가는 법을 까먹었어 나는. <laughs> 아니 사실 템전이라 이거 의미 없거든요? 근데 뭔가 지기 싫었어. 뭔가 이겨먹고 싶은 이 느낌. <laughs> <clears throat> 콘서트 잘 봤습니다. 이거 잠시만, 이거 이길 수 있겠니, 민규야? 운명에 맡긴다. 가자. 나이스. 민규야 달려. 아, 부담이 없어 솔직히. 저 우리 만만씨와 함께 한다면 저기 헬맵이 나와도 이길 자신 있습니다. 정말로요. 지금이니 이거 무조건 밟죠? 안 밟네. 엥? 엥? 뭐 어디 가냐? <laughs> 쟤 뭐 하는겨? 아! 아! 자, 어디 문을 뚫어 보거라. 목이 뭐야? 문을 뚫어 보거라, 만만. 문을 뚫어 보거라. 거기가 아니잖아. 이거나 받으세요. 하고 가서 비비고 비비고 안쪽 착대 길게 한 번 더 착대. 와우. 지갑 떨어졌다고? 응, 너 가자요. 예. 그거 제 지갑 아닙니다. 썸네일 민머리 빼빼로 에바야. <laughs> 에바야. 썸네일 민머리 빼빼로 내 바지.
썸네일로 협박을 한다라. <laughs> 아, 썸네일 이 머리 에바야! 에바야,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그래, 알았다. 우리 만만히 내가 빼빼로 하나 보내주지 뭐. 저희 직원이니까 좀 편해하겠습니다, 여러분. 들어가라, 들어가. 아, 참, 절대 그 대머리 빼빼로가 무서워서 그러는 것이 아니오라. 미나요, 오늘의 저 네 번째 아벨라입니다. 오늘의 네 번째 아벨라인데 아부가미 정도면 내가 좀 비벼볼 만하지 않나. 과연 정말 그저 예능 K일지 아니면 실력을 갖춘 예능 K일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맨 뭐임? <laughs> 아니, 미친놈이네 진짜로. 이거는 흑놀 드립을 생각해내네. 살짝 웃겼다 아부가마. 생각지도 못. 에헤이, 요 녀석도 장난이 지나치네. 템 쏘지마, 템 쏘지마. 아! 와, 하필 거기서 이게 나온다고? 와, 진짜 템은 싸보지네요 진짜로. 정말로. 아! 다 줬다. 잠깐만, 이렇게 되면 결론적으로 우리 길드에서 민크스한테 진 사람은 고질라 뿐인가? 하하, 이거 얘기가 또 그렇게 되나? 그래도 꼴등은 아니네. 이것도 내가 꼴등은 아닌 부분인가? 아, 일단 좋습니다. 막판이라 좀 이기고 싶은 마음인데 최선을 한번 다해보죠. 이것도 무슨 맵이냐? 허들 이지? 아, 이지는 조금... 엥? 이번 작전 뒤에서 천천히 가면서 템으로 충분히 괴롭혀준 다음에 마지막에 자물쇠 걸고 역전하기. 펭귄으로 대시 다 뺏어온 다음에. 근데 이번 판 진짜 개못하고 있거든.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못해. 자, 좌우 벤전 한 번 더. 자물쇠 걸어주고 펭귄을 날려준 다음에 좌우를 바꿔버리고 탈진을 한 틈을 타서.
<laughs> 아니 이분은 진짜 아우 죄송합니다. 미안합니다. 일부러 뒤로 가려고 한 건 아니었어요. 말은 그렇게 했지만 방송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 진짜 실수를 해가지고 아유 미안합니다. <laughs> 진짜 진짜 미안합니다. 여러분들 이분은 내가 너무 죄송해서 그런데 다른 분들은 내가 저 아몬드 빼빼로로 보내드릴 예정이었거든. 이분 저 일반 빼빼로로 하나만 보내드리자. 아 이건 솔직히 민크스가 너무했어요. 이거 안 드리고 보내면 나 인성 논란 터질 것 같아. 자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올해도 예, 11월 11일을 기념해가지고다가 간단하게 우리 시청자분들과 1대1 빼빼로 이벤트를 진행을 해봤는데 결론적으로 14분 기부천사 민크스 아닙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기부천사, 오늘도 저 민부천사 해버렸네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뿅.